동해시와 일본 사카이미나토시로 오가는 국제 카페리 정기항로가 약 5년 만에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한일 양국 간 우호 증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연주 기자입니다.
동해항에 정박한 카페리 이스턴 드림호에 승객 60여 명이 차례로 오릅니다. 강원도 자매도시인 일본 돗토리현의 사카이미나토시까지 운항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꼬박 15시간을 운항해야 하지만 항공편을 이용할 때와는 또 다른 매력의 바닷길 여행입니다.
비행기로는 이 전기자전거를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배는 그냥 완성체로 그대로 이렇게 탑승할 수 있어서 장점이 있습니다.
이스턴 드림호는 동해항을 모항으로 앞으로 매주 한 차례씩 사카이미나토시를 오고 가게 됩니다. 한일 국제 정기항로는 코로나19와 한일 관계 악화 등으로 2019년 11월 중단된 이후 약 5년 만에 운항이 재개됐습니다. 만 1,400여 톤 규모로 승객 480명과 컨테이너 130개, 자동차 250대 등 화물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선사 측은 운항 재개 소식이 전해지면 연간 10,000명 정도가 카페리를 이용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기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노선에 이어 일본 항로가 개설되면서 환동해권 항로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관광상품 개발과 물류 운송을 위해 강원도 선사 등과 적극 협력하여 동해항이 환동해권 여객 물류 거점 항만으로 도약하는 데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한일 국제 정기항로 재개를 기념해 일본 돗토리현 교류단도 카페리를 이용해 오는 5일 동해항으로 입국합니다. 복잡한 국제정세 속에서 동해항이 환동해권 중심 항만으로 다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